저기 가라죠?
아니 아직 기적이 아닌데? 서경아 왜 언니가 때려?
왜 그래, 서경아?
뭐야 여기 애기 여기 다리 왜 그래?
아니, 이거 아까 삼촌이 뭐 애기 때.
때렸어 안 때렸어? 지금 때렸지 애기 때렸지?
뚜루댕.
자 인사 어 그렇게 하시면 <laughs> 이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자 이쪽에 계신 분은 누구십니까?
저는 얘 언니 김다나입니다.
그럼 저 저의 누구 어떻게 되시는 분입니까?
조카.
몇 살입니까?
10살.
<laughs> 몇 학년입니까?
3학년.
이렇게 단답형으로 하시면은 유튜브 못 찍어요. <laughs> 재미없어서 사람들이 안 봐요. 이쪽에 계신 분. 자, 당신은 누구십니까?
싫어요.
김세아입니까? 어, 몇, 몇 살이십니까?
아홉 살이요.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삼촌의 누나의 딸, 딸입니다.
네. 네. 네.
아니, 너가 얘기해야지.
맞아요. 맞아요.
자, 오늘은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어, 삼둥이들을 돌봐주러 왔습니다.
네. 오늘 잘 돌봐줄 수 있겠습니까?
네.
그 삼촌이랑 숙모랑 힘드니까 도와주러 온 거지?
네.
그럼 삼촌이랑 숙모랑 나갔다 와도 돼?
아니.
왜? <laughs> 오늘 잘 하면은 삼촌이 용돈 줄 테니까
아니 주사가 없잖아.
5만 원! 5만 원, 5만 원!
그 오늘 애기들 울릴 때마다 용돈 조금씩 깎입니다.
안 돼요.
왜 안 돼요? 암튼 오늘 화이팅 하십니까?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뭐지?
화이팅!
춘한테 허락받아야지.
삼촌 주스바 먹어도 돼?
선생님 일하러 와셔- 오셔가지고 벌써 그렇게 먹기만 하시면 어떡합니까?
아, 저기요.
뭐 뭐.
아니
저는 사랑합니다.
게 없어. 인사.
너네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애기 보러 와가지고 애기는 엄마한테 던져버리고 너네는 아이스크림만 먹고 있고 그럼 용돈 엄마한테 줘야겠어.
아싸.
그거, 그거. 저기요. 숨겨놓은.
어?
저 배고파?
자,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 서진이는 잘 자고 있습니다.
원래 용돈
어쩜 이렇게 순하니?
저기요, 긴급 소식.
또르댕님 여유롭게 초코우유 마시고 계시네.
초코우유.
애들이 애기 봐주니까 <laughs> 내가 편해.
편합니까?
음.
이건,
또르댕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십니까?
네.
아, 그럼
애들이 밥도
이거는,
어.
먹여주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애들이 빨래도 개준대 이제 애들.
이거, 이거,
빨래?
음.
오케이.
이거 저희가 만든 초콜릿인데.
지금 애들보다 힘들어서 지금 당 충전하시는 거예요? 초콜릿 먹고? <laughs> 힘든 일 하시긴 하셨어요? 아직 좀 덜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좀 좀 더 하고 오세요.
어, 석영 온다, 석영 온다. 누가 출동할 거야? 어, 어. 그러면은 단원이 돈 좀 더 줘야겠다.
누가 울어, 누가, 누가, 누가.
어이구, 어이구. 조심, 조심, 조심.
오, 잘했어. 오, 애 좀 키워보셨나봐요?
아니야.
뭐, 서원이?
부러워 서원이.
아.
그래.
아니 저는 안는 거 못한단 말이야.
아, 해보셔야지, 그래도.
밥 먹이는 거.
아, 밥 먹이는 거밖에 못해요?
너무 귀엽죠?
행, 언니들 맞아요? <laughs> 석영이랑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안녕. 빨리 서원이 봐줘.
내가 할 거야. 저 어떻게 하는지.
야, 썩 쳐다도 안 와. 석양이.
어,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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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
어떻게 하는지
어, 서원이 운다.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고.
아이, 뭐 어떻게 얘가 우는데. 놀아달라잖아, 빨리.
저기요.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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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머리가 나를 나한테 가야 아니 그 뭐지?
얘 손 먹어요.
거기서 뭐 감 나오면
손 먹는 거 괜찮아요.
아, 그 손으로 나 만지지 마.
제일 쓸데없는 애가 감정 세포다.
<laughs> 아니 만지지 말라고.
제일 어쨌건 어찌됐건보다는
어, 뭐야.
내가 안 보면 좋아해.
서원이 좋아하네.
그 손으로는 제발 나 만지지 마.
에.
별로 안 좋아하거든.
에.
조장님 완전히 그냥 놀고 계시네. <laughs> 저분 앉아가지고. 아, 쉬고 계세요?
쉬어야지. 어.
네. 오, 안정적인데.
역시 애 보는 건 쉽지 않지.
오, 서원이도 좋아하는데.
봐야, 봐야겠다.
삼촌 서원이 목소리도 낼 줄 알아. 누나들 안녕. <laughs> 아, 김샷.
어.
오.
엉덩이 먼저. 어, 잘하네.
나 요새 자꾸
서원아, 재밌죠? 아빠도 쉬러 갈게. 안녕. 야, 언니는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너는 계속 어? 간식만 먹고 있고.
똥 냄새 나요.
진짜로? 진짜?
오, <laughs> 뭐야?
안 땄는데.
그럼 방귀 낀 거야.
또 방구 꼈나?
응. 그 소리 되게 좋아해.
서울이.
<laughs> 어?
저것이야.
다나야 얘기한다 서원이가.
외계어로 말하고 있어.
이게 천사
나도 나도 외계할 수 있어.
이게 천사의 언어를
메꾸까이까꾸 이꾸까이꾸 우까이꾸.
그런 거는 못 쓴다고 유튜브에. 어 좋아하네. <clears throat> 외계어가 아니고 얘네는 그 하늘의 언어를 한대 옹알이가. 옹알 옹알 옹알. 김다나 기저귀 갈아보시겠습니까?
들어.
오. 아 많이 갈아본 솜씨예요. 어 김다나 빨라 빨라. 오. 아 기저귀 뒤처리까지. 와 완벽해. 기저귀 뒤처리까지. 와 완벽해. 야 게다가 손까지 씻어. 야 완벽함.
다나야, 자주 와. 시아는 오지 마.
시야 온다.
아 오늘 행복하네요.
아 그래요? 네.
아, 자주 오세요.
그런 상황에서도 아주 편안하신 이, 이호님. 얘 왜 자는지 알아?
밤에 안 잤어.
얘 밤에 안 잤어. <laughs> 어제 밤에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이 상황에서도 잘 자고 있네.
언니 또 아까 전에 언니가
아유 이쁘니까 내가 봐준다 이놈아. 으! 다나야 결혼해도 되겠어. 결혼할 때 꼭 삼촌한테 그 새끼 데리고 와야 돼.
왜 그 새끼야?
몰라 그냥 다 그 새끼들이야. <laughs> 나쁜 놈의 새끼들. 서진이 깼네.
사진이 깼어.
서진이 밥 먹어야 될걸?
어, 밥 먹어야 돼.
밥 줄 사람.
아니 나 무슨
가위가위보. 아 보세요. 어, 시아야 걱정하지 마.
야!
애가 셋이나 있어.
맞아.
금방 밥 먹을 밥 먹을 사람 나와. 금방 나와 밥 먹을 애들.
너 이거 유튜브에 다 나와.
왜? 조금만 기다리면 애들 또 밥 먹을 사람 나온다니까.
너 싫어. 조금만 있잖아. 1분 1초 기다리기 싫다 진짜.
언니도 10
언, 언니 10분 기다려야 돼. 내가 먼저 기다렸단 말이야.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화내시면 어떡해요?
야 석영이 깼다고.
도와주러 오셔가지고. 자, 둘 중에 한 명 이제 파업합니다.
왜냐면 석영이 깨면 내가 다시 재워야 돼.
<laughs> 아니 이게 이게 그렇게 서운할 일이냐고.
어,
진짜 그치 내
금방 나와 밥 먹을 사람.
금방이야. 아, 한참 오래 기다려야 되잖아.
엄마 머리
아니야.
엄마 머리 냄새는 그 냄새나.
그 와중에 또 머리 비추고 와서가.
아빠가 안 씻겨줘. 서원아, 깨우지 말라고.
서경이 혼자 서경이 혼자
어, 지금 우리는 앉아 있다. <laughs> 이게 왜 웃기냐?
이래도 되는 거야? <laughs> 나는 뭐 이거 줄 때만 일어나면 될 것 같은데.
어, 그지. 그거는 어떻게 해줄 수 없으니까.
어.
어. 어, 재웠어. 어, 재웠어, 재웠어. 아이 귀여워.
서진이 기저귀 좀 갈아줘.
서진?
응.
나 내가 갈아주면 안 돼?
알았어.
고마워.
다나가 갈아줘.
고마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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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
기지개 편다.
서진아, 늠름한 너의 모습을 보여줘.
Thank you. 모자이크 처리.
응. 서진아, 누나 얼굴에 쉬 좀 해.
삼촌 얼굴에
어, 다 했어, 다 했어. 어, 그래. 이렇게 사람이 많아야 돼. 그래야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쉬고. <laughs> 드디어 숙모가 몇 시간 만에 일어났다.
고마워.
몇 시간 만에 일어나는 거야?
고마워. 엄마 오랜만에 보지?
어, 누구세요?
엄마.
누구세요?
응, 엄마.
밥 먹을 사람 차야.
저요?
밥 먹을 사람 차야.
시아도 숙모 쭈찌 먹을까?
아, 무슨 맛이에요?
아, 뭐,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얘 직수한다며.
어, 데려, 아유, 데려가야 돼, 맞다.
어.
자꾸 까먹네.
아 직수까지 누구한테 맡기려고.
아니야. 그치? 으, 쭈쭈 먹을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웃고 있는가 봐. 엄마 쭈쭈 먹고 싶어.
어?
나.
아빠 아빠 거 먹고 싶어?
아, 아빠, 아빠?
아빠 거 줄까?
아빠?
아빠 거 줄 수 있어?
이걸로 잘라볼까?
다나 시아랑 같이 해.
음.
우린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거든. 그래서 일한 만큼 얻어가는 거야.
보니까 애기 돌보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응.
돈 받으려고 이러는 거예요.
야, 그게 무슨 소리야. 삼촌이랑 숙모 도와주려고 하는 거지. 요즘 애들이 이렇습니다. 저 분유 탈 사람.
저요. 너가 타고 내가 먹일게.
프랑스 분유라서 아껴 써야 돼. 흘리면 안 돼.
이거 할인해가지고 몇 개 같이 산 거라며.
<laughs> 어디 갔어? 아주 좋습니다.
어, 집에 와서 이제
아, 다 정리했어?
이거 채워지고.
자기도 힘든데 지금부터 이제 해.
응. 진짜 애들이 돈 벌려고 정말 열심히 하네.
이제 시아 누나.
자, 밥 줄 준비하세요. 아, 아.
드려요?
네.
자, 예쁜 누나랑 먹어. 엄마는 갈게.
엄마는 오늘 출근도 안 했어?
팔꿈치 좀 편해?
네.
아, 좋아. 누나만 쳐다보고 있지.
한 번지랑 애들 어쩔 거야.
선생님, 엄마로서 일 안 하십니까?
응? 나 평소에 많이 하잖아.
아, 이거 이게 어?
오늘은 좀 쉬는 거지.
아동학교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내 조카들이야. 너네 다 내 너네 다 내
뭔 소리야? 나 선물 조카야.
그렇지, 그렇지.
핏줄 내 핏줄이야.
아니거든. 엄마 핏줄이거든. 이거 어디야?
어, 줘, 손 줄게. 손 먹어.
드디어 숙모가 한번 일어난다.
한 번.
자, 밥 먹일 자리 준비하시고. 애기들 많아서 좋지.
응.
밥 많이 먹일 수 있어서.
아니 귀엽잖아.
아 그래? 야 그렇게 얘기하면 삼촌이 뭐가 되냐? 석영아, 언니가 밥 주는데 괜찮아? 맛있죠? 네, 맛있어요. 약간 그런 거 같아. 옛날에 그 가내수공업 있잖아.
아. 얘들아 고마워.
고마울 필요 없어.
안 보여.
돈 주는 게
얘네도 돈 벌려고 하는 거야. <laughs> 얘네도 돈 벌려고 하는 거야. 어.
숙모가 줄게.
응.
오늘 줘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아, 확실하신 분이야.
현금이야. 허리 아파요.
네? 다 먹을 때까지 못 움직여요.
허리 아파.
허리 아파도 참아요. 다 엄마가 그렇게 힘들게 너네 키운 거예요.
잠.
알았어요? 석영이 잘 먹. 아, 야, 다 흘리고 있네. 다 흘리고 있어.
이 석영이 벌 받았네 벌.
어메, 어메. 힘들어? <laughs> 그만하고 싶어? 을 사는 거야.
서원아, 누나 손잡고 먹네.
어. 그러면은 변동금리 했을 때 얼마를 낼 것인지, 변동금리에서 얼마를 낼 것인지.
다나야, 안 힘들어? 숙모가 먹이려고 했는데 진짜 안 힘들어?
근데 나는 변동하는 거에 대해.
고마워.
베팅을 걸어서 마음을 쓰 듣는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 오늘 숙모가 용돈 드릴게요.
나이스.
그 몇 퍼센트의 그거를
얼마 드릴까요?
3만 원?
3만 원? 아, 그럼 딱 3만 원만 드릴게요.
뚜루당님 잘못하시면 그 노동청에 잡혀가요. 시간 시급 계산 잘해서 주셔야 돼요.
미성년자 노동으로 쓰시면 안 돼요.
어.
아니 왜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그 법령
아, 뭐 하고 싶대잖아.
아니야. 그러면은 돈 안 받아도 되지.
왜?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어, 그럼 다나 돈 안 줘도 돼?
이제 트름까지 도전? 서은아 잘 먹었짬?
아, 근데 걔네들이 헤어지고 경수랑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현.
누나랑 밥 잘 먹었짬?
서로 그런 것만 계속 쳐다보고.
응.
숙모는 계속 수다만 떨고 있어요.
이게 3만 원의 행복이야, 오빠.
너도 자본주의를 살고 있구나. <laughs> 돈이 최고지?
어?
왜?
똥이야.
똥 쌌다?
그 두바이 초콜릿 안에 있는 그런 색이야.
똥 쌌어요? 똥기저귀 갈 사람?
저기요.
응아 했자야? 에이 잘했자야. 자 이제 똥, 똥 갈아 봅시다.
오!
<laughs> 왜? 뚜루댕님 <laughs> 아 뭐 하세요? <laughs> 거기는 저렇게 설거지하고 계시고 얘는 똥기저귀 가고 있고
파스타도 먹어요.
여기 똥기저귀 가는 거 도와주세요.
똥 씻고 나오니까 이제 다나가 채워주는 거예요? 서진아, 어딜 그렇게 날아가려고 그렇게 손을 들어 있어? 어딜 그렇게 날아가시려고? 캬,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끝.
설거지 다 했습니까?
네. 2만 원 주세요.
네?
2만 원 주세요.
네?
왜? 왜 벌써 달라 그래? 토도끼 돌렸어요? 유파에 넣어서 건조기 돌렸어요?
아니요. 엄마 건조기 돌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10살 차이니까.
김단어가 서른 얘는 스물.
서른 때 이제 스무 살을. 자, 오늘 시급 드리겠습니다.
예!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제가 열심히 하셨어요?
뭐야?
네.
둘째님? 뭐 하셨어요? 아, 설거지.
설거지 했어요.
아, 훌륭하십니다.
뭐야? 체험 삶의 현장이야?
오늘 저에게 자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 감사합니다.
네. 또 일하러 오실 거예요?
네, 또 돈 받으러 올 거예요.
네, 알았어요. 오세요.
짜잔.
좋아? 잠깐 그거 줘봐. 삼촌이 두 개, 두 개로 줄게. <laughs> 삼촌이 두 개로 줄게.
어딜 감히 돈을 뺏어가려고.
삼촌이 두 개로 줄게.
두 개로 준대.
어, 줘봐.
10만 원이야.
나이스!
아!
알았어, 알았어, 여기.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여기서, 여기서. 아니, 사실 농담, 농담이야.
저기요 구독자 누르지 구독 누르지 마시고 싫어요 100만 개 누르세요.
어차피 내 거 아니야. 어, 숙모 거야.
숙모 이제 망하는 거야?
숙모 망하면 이제 그런 거 용돈도 못 줘, 이제.
맞아.
구독 누 조금만 눌러주세요.
우와.
으이그.
<laughs>
왜요?
산후조리원이야?
안녕하세요. 6시에 갔는데.
체험 삶의 현장 끝. 오늘 감사했습니다.
오늘 아주 고마웠습니다. 순먹이 덕분에 잘 쉬었습니다.
아유, 우리 일꾼들 아주머니들 조심히 가세요. 출산 도우미 아주머니들, 베이비시터들
출산도
예, 예.
감사합니다. 베이비들. 응. 진짜 오랜만에 일요일을 느꼈네. 다시 이제 출근 시작. 그래도 다섯 시간 쉬었잖아.
잘 쉬었다.
응. 자 이제 편집해.
매일 왔으면 좋겠어.
이제 편집해야지.
시당.
편집해야지. 너 얼굴 너무 크게 나와.
원래 커.
자 이제 편집하자.